우리 교회가 스물두 살을 먹었습니다. 아, 앞으로 우리 교회가 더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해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그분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이제 주님이 영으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이제 재림만 남아있는 것이죠. 재림의 역사는 이 지구상에 주님이 예언한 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그리고 성령의 뜨거운 역사로 지금도 이천 년 속에 계속적으로 진행돼 가지요. 예수님 한 분의 그 미랄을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열매를 세계 속에 맺어가는데 마치 바다에 물이 덮은 것 같이 온 세계에 복음이 전폰 전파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 앞에 돌아오지만 주님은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 일에 한 모퉁이에서 할지라도 우리는 힘써 주님의 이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이 이 본문은 우리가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몇 날이 못 되어서 내가 성령을 보내주겠다 이 약속을 믿고 전혀 기도에 힘을 쓸 때, 이제 열흘이 지났을 때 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이 온 제자들에게 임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삼천 명이나 회개하고 돌아왔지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십이 절부터 오늘 사십칠 절까지 초대교회의 모습이요. 이 초대교회는 날마다 여러분이 모여 힘써 기도하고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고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해가는 거예요. 이 진행이 지금 이천 년 속에 계속돼가고 앞으로도 계속되어져 갈 거예요. 그 속에 우리 교회가 있다는 것을 알고, 교회가 크고 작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주님이 지금도 그 교회를 붙들고 있다는 거. 하나님은 크다고 붙들고 계시고 작다고 놓아버린 게 아니라 작던 크던 간에 주님은 그 교회를 사랑하시고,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일곱 교회와 또 일곱 주의 사자들을 붙들고 계신다고 하지요. 그것은 뭐냐? 모든 교회와 모든 주의 종들을 붙들고 주님은 지금도 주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주님이 이 땅에 많은 일들이 있지만 구원의 유일한 기관은 교회예요. 뭐 지금 우리가 보면 대통령 선거가 내일 모레가 되고 어떤 분이 될지 몰라도 그들이 머무는 청와대나 그들이 머무는 곳에 그들이 하는 일을 통해서 복음에 도움은 될지 몰라도 그들을 통해서 구원하는 게 아니고 오직 우리 연약하지만 우리 모인 무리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주님은 구원을 이뤄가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들이 구원을 이뤄가는 이 기관, 이 교회를 귀하게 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이 년 동안도 이 교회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수고하고 헌신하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영광이 되길 원하고 주님이 줄 상이 주님께 있다는 거예요. 주님 재림하시면 여러분 눈에 눈물 닦아주시고 여러분의 수고가 결대고 헛되지 않아서 여러분보다 먼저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오늘도 허공을 치는 것처럼 헛된 수고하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의 귀한 제자들로서 믿음을 가지고 주님 섬겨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이 이제 오순절날 임했던 성령, 최초의 교회, 이 교회가 지금 여러분 어때요? 계속적으로 진행되어서 이천 년 동안 왔는데 오늘 오순절날 삼천 명이 회개하고 이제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 교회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 초대교회는 성령과 말씀이 중심이 된 교회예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과 말씀이 중요한 역사가 있어야 돼요. 교회를 모아놓은 것은 숫자가 작든 간에 크든 간에 관계없이 성령이 하신 거예요. 성령이 이끌지 않고는 결단코 내게 올 자가 없다고 하는 것처럼 주님은 이 마지막 때 주님 오신 날까지 성령의 역사 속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해 주시고 이 명문교회라는 교회 속에 우리를 막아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섬기도록 은혜 주셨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성령의 역사가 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교회의 가장 중심은 말씀이죠. 말씀과 성령은 불가분의 관계예요. 말씀이 있는 곳에 성령의 역사가 있고요, 성령의 역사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의 증거가 나타나는 것이죠. 여러분이 한 절 한 절 매주마다 외우는 거 그냥 여러분 그냥 그냥 간과하지 말고 귀하게 여기세요. 왜냐하면 말씀 속에 말씀이 있을 때 성령 역사예요. 말씀이 내 안에 어느 날 갑자기 그 말씀이 살아 운동력이 있고 내 안에 역사할 때 주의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능력과 기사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알고 이 말씀의 귀함을 알고 이 말씀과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중심이 될 때 교회가 날마다 믿는 자가 더해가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성령의 이 성령과 말씀은 교회를 탄생하게 했던 거예요. 오순절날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졌고 베드로가 설교하는 가운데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온 역사가 나타났지요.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본문에 계속 이어가는데 이제 오순절날 이 임했던 성령이 스데반의 일로 말미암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주 앞에 돌아오게 되는 과정이 사울이란 사람을 영향을 줬던 것이죠. 이 이 스데반 설교 때문에 이제 여러분이 사도 바울이 구장에 가서 돌아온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이 교회 성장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과 기도예요. 성령은 바로 이방 로마에 있는 백부장에게 증거되었고, 그들에게 증거할 때 똑같은 성령 역사가 오순절 임했던 것처럼 임하는 것을 봅니다. 이 성령이 안디옥 교회를 세워서 안디옥 교회가 그때부터 시작해서 그리스도의 이름을 갖게 되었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우리 십일 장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아멘.
그리스도인, 예수의 사람, 예수 같은 사람, 예수 같으로 믿는 사람, 이런 모습이 되겠지요. 그때부터 시작해서 오늘도 예수 믿는 자를 위해서 그리스도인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쟁이 이렇게 얘기도 하지만 가장 고상한 얘기가 그리스도인. 예수님은 바로 그리스도지요. 예수는 예수님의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어때요? 그분의 사역이요. 기름 부은 자, 구원자, 그런 뜻이 되지요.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얘기를 안디옥 교회에서 비로소 이제 부르기 시작했지요. 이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를 최초에 파송하는데 우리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로 삼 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이 안디옥 교회는 여러분요, 그 당시에는 작은 교회였어요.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가 최초의 그리스도인이라는 얘기를 듣게 되고, 이 교회에는 여러분들이 보면 일꾼이 있었고, 이 교회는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있고, 또 기도에 힘을 썼고, 일꾼을 따로 세워서 선교사로 파송하지요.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가 세계 가장 큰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가 선교를 시작했는데 우리나라까지도 복음이 들어오고 지금도 그 안디옥 교회 영향으로 계속 복음이 전파되지요. 우린 백사십 년에 이 땅에 교회가 들어오고 그 가운데 우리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어서 우리 명문교회라는 교회를 구성하고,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이 사명, 오늘도 안디옥 교회 내렸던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죠. 때를 보면 점점 이제 마지막 때가 더 가까워집니다. 다만 우리는 숫자에 떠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의 사람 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이 이 구원받는 교회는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는 교회였다. 사십삼 절에 보니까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지요. 베드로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다가 이제 주의 말씀을 증거하게 되지요. 은과 금은 없지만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어라. 예수의 이름의 능력, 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고 그 능력으로 외칠 때마다 내 심령이 살고 우리 가정 속에 원수 마귀가 물러가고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외칠 때마다 우리 가정에 주의 은혜와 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한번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아멘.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
이 표적으로 병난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아멘.
아멘.
이 한 번도 태어나서 마흔 살 되도록 한 번도 일어나 보지 못하고 결국은 그의 신세는 앵벌이 신세가 되었는데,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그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역사함으로 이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세워야 되겠다. 그래서 은과 금은 없지만 나사 예수 걸으라고 하니까 이 사람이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그리고 걷게 뛰기도 하고 영광 돌려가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늘 여러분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다 보면 언젠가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 성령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내가 믿게 되고 그 능력을 외칠 때마다 나의 모든 건강, 우리 가정의 문제, 우리 모든 생업과 삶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예수의 이름, 예수의 능력이 내가 외칠 때마다 오늘도 나와 함께 주님은 역사함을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제자들이 나가서 잡혀가도 그들은 늘 주 앞에 기도했더니 옥문이 열려지고 복음을 전가하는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예수 믿어도 어떤 사람은 정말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가는 자가 있고, 어떤 사람은 마지 못해서 그냥 믿어지는 자, 믿는 게 아니죠. 그냥, 그냥 성전뜰만 받고 왔다 갔다 하죠. 그러나 세월이 흘러가면 달라요. 세월이 지나가면 정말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능력을 믿는 자는 때로는 고난이 많고 문제가 많아도 이것이 나중에 기적이 되고 영광이 되고 가족의 구원이 이루어지고 삶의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마음에 여러분 영육간이 약한 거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요. 어떤 분이 조영기 목사님 간증이에요.
이제 남편은 교회를 싫어하고 아내만 이제 예수 믿게 됐는데 아내가 죽을 병이 걸렸어요. 병이 낫지도 않고. 그런데 이제 낫게 해줬다는 확신이 오더라는 거예요. 평안하고. 그래서 주님이 성령의 역사 가운데 그런 마음을 줬는데, 아니 놀라운 기적 속에 몸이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자기 남편에게 얘기했답니다. 여보, 주님이 나 고쳐주셨어. 그랬더니 남편이 있다가 의사가 고쳤지 약이 고쳤지 막 이래가면서 남편에게 그러더라는 거예요. 근데 나와서 집에 퇴원했는데 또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내가 자기 남편에게 하는 얘기가, 하나님이 고쳐줬는데 자꾸 당신이 부인하니까 내가 이렇다고, 내가 당신 때문에 죽을 병이 걸렸다. 그때는 바가지 팍팍 긁어야 돼. 아, 그랬더니 이 남편이 빨리 당신 교회 가서 기도하라고. 그래서 교회 나와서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내가 뭐 잘못했는지 몰라도 하여간 날 용서해달라고. 그리고 나 참석하면서 은혜를 받기 시작했는데 아, 놀라웠게 아내가 치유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이 구원됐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사건이 있어도 우리 가정을 구원하기 위해서, 때로는 어때요? 우리 가정에 문제가 있어도 온 가족 구원하기 위해서, 때로는 내게 질병과 문제 속에 살아갈 수도 있어요. 주님이 복음을 전하는 한 방편일 수도 있어요. 약한 것이 오히려 주님이 바울이 자랑인 것처럼 우리에게 기적이 나타날 수 있다. 그 한 사람 아내가 아픔을 통해서 남편이 구원되고 가정이 구원되고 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폐병이 걸림으로 말미암아 자기 때문에 부모가 다리가 잡혀왔고 형제들이 잡혀와서 이렇게 다 예수 믿게 되었다. 오늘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사십 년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사람, 이 사람이 뛰기도 하고 찾기도 하고 주님 앞에 나와 찬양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가장 큰 축복이 구원의 복 아니겠어요? 이 땅에 살아가는 구원의 복인데 이 구원이 나만 믿는 게 아니고 내 남편, 내 아내, 내 부모, 자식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편일 수가 있어요. 그것이 가정 속에 실패일 수도 있고 우리 질병일 수도 있고 문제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주님이 이 앉은뱅이에게 예수의 이름이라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 모두가 이 요한과 베드로처럼 나사렛 이름으로 걸으라 외칠 수 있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제 우리 이름 적어낸 분들 지금 차례하면서 기도를 하거든요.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서 때로는 여러분들이 뭐 이름 지인들, 직장 동료들, 또 뭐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기록해요. 어떤 사람은 장기 결석자를 놓고 기도하기도 하고 뭐 이런데, 여러분들이 그냥 적어내는 그냥 외형적인 자 되지 말고 한 주 동안만이라도 진정으로 주님 살아계심을 믿고 주님이 그 영혼들을 구원할 걸 믿고 기도하고, 그리고 여러분 어때요? 힘을 다해서 주님을 증거하고 인도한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영혼 구원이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걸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지요. 빌립이 여러분 어때요? 스데반의 일로 이제 사마리아에 갔는데 그 성에 가서 집사지만 그가 말씀을 외쳤더니 병자가 낫고 온 성이 기쁨이 넘친 것처럼 우리에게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지금까지도 힘들었지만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면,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면, 주님이 역사하시면 오히려 우리의 문제가 여러분 기쁨이 되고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기적이 될 줄 믿어요. 얍복강 나루에서 야곱이 기도하잖아요. 에서 때문에 이십 년 동안에 칼을 갈고 이놈 모이면 내가 죽이겠다, 이렇게 여러분 에서가 이렇게 이를 갈고 있었는데 야곱을 만났는데 얍복강 나루에서 기도하고 만났더니 뭐라고 하냐? 내 죽었던 동생이 돌아왔다. 내게 예물이 무슨 필요 있냐? 그러면서 서로 어그, 목을 어금안고 부둥켜 안고 뭐 울었어요. 그때 야곱이 한 얘기 했잖아요. 내가 형의 얼굴 보니까 뭘 보는 것 같아요? 하나님 얼굴 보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내게 문제고, 지금까지 사건이고, 지금까지 걱정거리였는데 내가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그 문제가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 만나는 체험의 기회가 될 줄 믿어요. 지금 때문에 여러분들이 염려하고 근심했던 거, 여러분 이 모두가 이제 한 주간이라도 열심히 기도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힘을 다하면 주님은 그 문제가 도리어 복이 되고, 이게 복이었다. 지난날은 짐이 되고 걱정이 되고 문제가 되었는데 이제 그것이 내게 축복이고 우리 가정의 복이고 우리 앞날의 복이구나라는 것을 여러분 깨닫는 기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구원받는 사람이 더해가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생동하는 교회. 오늘 우리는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교회들이 생동하는 교회, 움직이는 교회, 이 교회가 복된 교회예요. 오늘 제가 우리 이 만나바를 이렇게 준비하면서 참 우리 청년들 다는 안 나와도 그래도 다 이렇게 또 손으로 움직이는 거 보면서 그래, 이래 그래 우리가 작은 힘이지만 서로 돕고자 하는 마음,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이 여러분들이 어때요? 자꾸 큰 거 이렇게 가져가고 움직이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생동하는 교회는 움직이는 교회예요. 생동하는 교회는 생명 있는 교회예요. 생명이 생명을 낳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 교회가 지금부터 우리가 움직이는 교회, 움직이는 성도, 움직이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게 하시고 두드리면 열려지는 기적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생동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오늘 여러분 사십이 절에 보니까 배우는 교회예요. 끊임없이 배우는 교회. 제가 직장생활하면서 우석대학 교수에게 강의를 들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세 살짜리 손자에게도 배울 게 있다. 우린 끊임없이 배우는 심정 갖는 사람, 교회가 성장하는 교회. 다음에 여러분 어때요? 더 나가서 교제하는 교회. 우리는 성도 간에 교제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과 교제하면 우리가 끌고 오는 게 아니라 끌려갈 때가 많아. 한 다리는 교회와 있고, 그리고 일주일 내내 세상 사람들과 많이 관계하잖아요. 그래서 세상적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아. 제가 만나보면 어떤 장로님들, 어떤 여러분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세상으로 도망오고 점쟁이 찾아가고 무당 찾아가고. 여러분 구약을 쭉 읽어보면 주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상숭배예요. 우리는 사상과 나도 모르는 사이 옛날 습관과 우상이 있으시잖아요. 요즘 유튜브 보니까 뭐 절간에 중이 뭐 예언했다, 무당이 예언했다. 어떤 땐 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 그래도 안 봐. <laughs> 내가 그거 믿는 꼴이 돼보니까. 그 여러분 중요한 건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의지하고 그 의탁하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오히려 무당들이, 여러분 주님이 무당만 못합니까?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 유일한 신은 하나님 유일신 한 분이에요. 아멘. 그건 다 거짓말장이고 그래요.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도 교제하는 교회, 이 교회예요. 다음에 떡을 떼는 교회. 오늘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이 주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기념하는 교회, 거기다가 여러분요 오로지 기도하는 교회, 사십일 기도하는 교회가 돼야 돼요. 생동한 교회는 여러분 두려워해서 여호와를 경, 경외하는 교회, 사십삼 절. 다음에 신령한 사건이 계속 일어나는 교회, 영적 사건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영적으로 병든 자가 와 치료되고 문제 해결되는 계속적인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어요. 제가 예배 끝나도 여러분들 계속 기도해 주는 것 중 하나가 뭐냐, 영적 싸움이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게 많이 싸우고 있거든요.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하고, 안수할 때 그들에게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 계속 기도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싸움에서 이겨야 되는데 천국은 어때요? 물으로 가고 싸우며 가는 거예요. 보이지 않게 악한 자는 끊임없이 여러분 좌우의 공격에서 여러분을 넘어뜨리려고 역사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신령한 사건이 계속 일어나는 거, 여러분들이 뭐 그냥 뭐 금방 아침에 일어나면 신령한 사건이 일어났다 생각하지 말고 지금도 주님이 나와 함께 역사해요. 생동하는 교회는 나누는 교회지. 오늘 사십사, 사십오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이 서로 물건을 통용한다. 여러분들이 이, 이 바자에 이게 전부 다 이런 모습이에요. 서로 여러분 나누는 교회, 통용하는 교회. 집에 싸놓으면 여러분들 안 쓸 거 나누면 또 좋잖아요. 옛날엔 여러분들이 옷 하나 사면 다 낡아서 없을 때가 있지만 지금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요, 우리가 남의 입던 거 입으면 어때요? 괜찮아요. 누가 거기다 남의 입던 거 입었다고 써져 있나요? 내가 여러분이 <laughs> 저거 내가 보니까 야, 가격이 뭐 천 원짜리도 있고 뭐 이천 원짜리 있어. 그러면 티켓 가져오면 저거 안 되잖아. 그랬더니 아, 그거 두 개, 세 개 사면 됩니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뭘 사고 안 사고 문제 아니라 우리가 이걸 통해서 다른 사람을 돕고 힘을 준다는 것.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복이에요. 우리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런 서로 나누는 교회, 이 교회가 돼야 돼요. 작은 능력이지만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뭐 우리 아까 어, 부목사님 얘기하기를 또 우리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원수 계속 돕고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 나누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있어서 넘쳐서 나누는 게 아니잖아요. 비록 가진 거 없지만 나는 불편하게 살고 나는 없어도 주님이 내게 주실 은혜 생각하고 주는 거예요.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나누다 보면 내 마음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작은 거지만 내 마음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이 나누는 삶이 복인데 우리는 움켜잡아도 남는 게 없다는 거예요. 이 우리 욕심, 움켜잡는 거, 쥐어짜는 거, 이런 것들이 어때요? 나를 썩게 만들고 내 심령을 망가뜨리고 내 가족을, 내 이웃을 망가뜨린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비록 작은 교회일지라도 나누는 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여전도에서도 저 지방에 이렇게 그 교회를 돕는 거, 뭐 크게 안 도와도 제가 이렇게 보면서 그 목사님 만나면 늘 고맙다고 그러고 그래요. 사실 그 뭐 상당히 뭐 큰 힘은 안 돼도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나누는 교회가 초대교회예요. 그리고 모여 예배하는 교회. 사십육 절에 보니까 모여 예배하는 교회.
이 여러분, 이 예배가 얼마나 축복인가. 예배할 때 이 가운데 누가 운행해요? 성령이 운행하는 거예요. 예배할 때 우리 각 사람마다 어때요? 아, 내가 주님의 사람이구나. 주님이 너는 내 것이라는 확신이 오게 돼요. 그래서 예배가 우리를 살리고 예배가 곧 축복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때는 어때요? 모이기 힘써야 되고 예배 힘쓰는 자가 돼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주어지는 백육십팔 시간 중에 일주일 중에 예배 주일날 한 시간이에요. 이 한 시간 드려지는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한가. 다음에 여러분 어때요? 기쁨이 충만한 교회, 감사하는 교회, 또 칭찬받는 교회, 이 교회가 우리 여러분 축복된 교회예요. 우리 한국 교회가 지금 현재 상상할 수 없는 안디옥 백삼 년에 복음이 들어와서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이루는 게 한국 교회예요. 그러나 지금은 한국 교회가 너무 배불렀어요. 한국 교회가 너무 나태한 거예요. 한국 교회가 지금 현재 주님이 아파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먼저 신자 수가 더하는 교회, 구원만 더하는 교회, 이 교회가 오늘도 초대교회인 줄 믿고 오늘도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생명이 있고 또 여러분요 살아 역사하는 교회, 구원받는 자가 더하는 교회에 이 교회가 우리 명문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수고했지만 우린 주님 오신 날까지, 주 앞 선 날까지 쉬지 않고 더 기도하고 힘을 다해서 영적으로 좀 부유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하고 기도합시다. 기도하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령의 역사가 있는 교회, 초대교회 같은 오늘 본문처럼 이런 기적과 뭐, 뭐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 제자수가 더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다음 주에 있을 성년 우리 총돈 축복해달라고, 많은 영혼들을 주 앞 돌아오게 해달라고, 또 우리 이 그 만나바 이 행사가 영광이 되고 복이 되고 이렇게 줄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계속 있어 이어지게 해달라고, 또 내일 모레는 대통령이 뽑혀지죠. 대통령이 어떻게 뽑혀지냐에 따라서 나라의 방향이 달라져요. 하나님 정말 합당한 자가 뽑혀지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박수 부릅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나의.